와, 다이애나가 나왔네. 약간 날먹deck이죠 이거 사실. 막 엄청 좋은 덱이라기보다는 그냥 무난하게 순방되는 덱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유감살 이게. 다이애나는 잘 나오네.
세가, 우리 어디로 갈까?
영혼 쌍년은 그냥 갑옷갑옷 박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. 방템 다이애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. 잘 나오면 해야 되긴 하는데
내가 사람이 보인다. 아가미로 숨쉬는 기분은
일단 씁시다.
슬슬 마무리하지.
이동 준비 완료.
네, 이럴 줄 알았어.
설마 두려운 건가?
약간 애매하네 템. 잭스도 필요가 없는데. 나이스. 빨리 레벨업 해야 되는데 다이애나 왜 안 나오니? 얘가 왜 이렇게 잘 나와? 3코스트인데. 오케이.
더는 날 거부하지.
아, 여기서 뒤집기가 나온다고? 아, 템이 너무 다이애나랑 안 어울리게 나오긴 하네. 템이 대부분 나온 것 같은데 지금. 솔라리를 어디 넣냐도 문제야. 만들긴 해야 되거든요 암살자가. 모렐로까지는 못 집으면 너무 당연한 것 같고.
솔라리를 다이애나에 그냥 박아버린다? 좀 아깝잖아. 솔라리를 다이애나에 박는 건 효과는 좋지만.
슬슬 마무리하지.
잔나에 박자. 잔나가 맨 뒤에 있을 가능성이 제일 높으니까 배치적으로 이득 보려면 일단 다이애나 삼성만 나오면 순방은 무난해. 웬만하면 순방해. 뭐야, 신기하게 버그 마냥 엄청 세져가지고
신속하게.
뒤집게 나오면 뒤집게 먹는 게 베스트고. 지금은 우리 7렙 달고 일단 유감살자 만들자. 아, 뒤집게 안 나왔고요. 암살 만드는 게 베스트라서 1원짜리 먹으면 좋겠다.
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?
이러고 사용원까지 레벨업하고. 지금 찾으면 사용원 하는 것도 방법이다.
좀 즐겨보실까?
아하, 뭐냐 이건 또. 아, 이거 스킬 크게 좋아하네. 그냥 버그 같은 느낌이 있어요 다이애나는 지금. 그냥 개꿀 빨 수 있어. 순방은 무난한데 1등은 100%가 아니긴 해요. 아칼리가 7개, 페어가 3개, 돌릴만 하죠.
양이 부르면
늑대가 처단하지.
에이,
그러다 물린다.
좋아. 사용원을 하고 싶은데 레벨업하면 사용원이겠죠. 이성을 하나라도 붙여가지고 파워를 좀 업하고 싶었어. 아, 좋네 이거. 훈련용 봇에다가 힐도 줄 수 있네. 게이머
설마 두려운 건가?
나쁘지 않다. 근데 여기서 고value로 가도 돼. 그러니까 사용원을 굳이 안 쓰고 고value로 가도 돼. 그냥 적당히 암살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애 하나 넣고 장가. 이러면은 수은 넣읍시다.
한바탕 두들겨볼까?
어서 덤벼.
저들의 피.
얘가 템 한 개만 뽑아도 지금 개이득이긴 한데. 오케이, 니코 오픈됐다. 아, 니코 살아나네. 근데 죽여 죽여. 나이스. 그러면 상대 no deal. 진짜 안 뒤지네. 얘네 안 뒤지기밖에 안 해 사실. 니코가 죽는 순간.
우리 노는 거 아니었어?
생각보다 세게 때렸네.
죽은 거야?
탈론이서 쓸만하네 지금 오른. 내 턴만 먹어서 아이템 하나 먹어도 그 뒷심이 생각보다 세지거든요. 그거 한 번으로도 진짜 뒷심 장난 아니야. 그거 한 번으로도. 아, 여기 좀 많이 세졌다 근데. 근데 일단 오픈됐죠. 가신 것 같은데.
시궁창 시체.
날먹이긴 하다 이 조합 진짜. 자, 암살자를 지금 더 받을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. 오른으로 템 하나 먹고 이거랑 이거 올리면 조합이 완성되기 때문에 모자라면 9렙 하면 돼.
양이 부르면
늑대가 처단하지.
한 턴만 더 먹자. 다음 라운드에 먹으면 되죠. 지금 딱 잘 들어갔죠. 3위일체. 아니, 삼성 될 것 같은 거 넣어주죠. 팔기 좀 아깝긴 한데 팔아야겠죠. 이거는 끝났지. 레벨업을 하고 고밸류를 넣을까? 이거 아칼리는 나오지 않을까 웬만하면? 어차피 내 생각에 오른으로 템 두 개 못 먹어요. 그러니까 나는 진짜 진짜 뒷심을 여기까지 봤어. 일단은 여기까지 근데 연승을 할 거라고 생각 못하긴 했는데 이건 레벨업이 맞는 것 같고 지금 아칼리 두 개 뽑자고 여기서 reroll 다 박는 거 좀 아닌 것 같아. 총검 아칼리 넣어줍시다. 공속 33%, 공격력 33.
물방, 마방, 주문력, 공속 지원?
해는 저물어 변하고 말지.
아, 니코까지? 아, 이건 거의 완벽한데. 고value 하나? 초가스도 나쁘진 않겠다. 이것도 나쁘진 않겠네.
그림자로부터, 그림자로부터.
질리언.
서두를 것 없소.
야, 이거 자야 세긴 하네. 그래도 안 되지. 체력은 적당하게 넣어주고.
저들의 피는 내 칼에 씻어.
세트 좋지.
한바탕 해보실까?
질리언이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네. 얘네 둘이 안 죽어갖고 결국.
황제, 감히 시야바려 들지 마라.
요네? 이거 이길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. 와, 보내버렸는데 그냥. 본체를 만났으면 내가 지금 보냈겠다. 딜이 넘치지 지금. 그치? 게임이 질질 끌리면 별로 안 좋은데.
한바탕 두들겨볼까?
이거 오른 한 턴 더 쓸 거 그랬나?
양이 부르면
늑대가 처단하지.
잘 들어갔죠? 보낼 수 있나 이번에? 아, 딜이 아까 모자르네. 아칼리 나왔다. 여기 서풍까지?
슬슬 마무리하지.
얘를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.
양이 부르면
늑대가 처단하지.
아, 이거 지나? 레전드긴 하네. 이걸 진다고? 아씨. 암살자가 못 땄나 본데. 에라이.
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?
허허. 게임이 질질 끌리면 암살자 입장에서 좀 피곤해가지고. 이거는 진짜 저격을 해야겠네 무조건. 얘를 띄워야겠는데 배치를 잘해서. 한 번은 뜨게 돼 있어. 근데 한 번은. 아이, 이건 또 뭐야?
해는 저물어 변하고 말지.
질리언 차라리.
서두를 것 없어. 피할 수 없구려.
이건 대충 이렇게 넣어놓고 떴으려나? 띄웠다. 이래도 지면은 버그 아니야?
깃털 총공격!
스턴은 너무 잘 들어가는데.
깃털 총공격! 깃털 총공격!
와, 저 미치긴 했네 쟤 자야가.